청소하다가 방석을 봤는데 방석 위에 볼펜이 있어요. 어, 저기 위에다 볼펜을 둘 일이 없는데. 뭐지? 내일 몽이 항체 검사하러 오래요. 한 오만 원 정도 든다는데 대부분 오만 원, 삼만 원, 오만 원, 뭐 육만 오천 원, 오만 오천 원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. 알아보니까. 음, 근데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어, 제가 백수기 때문에 어, 부모님께서 음, 허락을 하시면 부모님께서 이렇게 음, 갈 수가 있는 거죠. 어제는 어, 마트에서 제가 장을 봤어요. 오랜만에. 어, 뭐 찍어 먹는 소스 하나하고 조그만 치킨 하나하고 그리고 또 뭐 샀더라? 음, 뭔가 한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. 빵! 빵! 저녁 시간에 그 여러 개 담긴 빵 그거 세일 할 때 있잖아요. 없을 때도 있고. 어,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있길래 한번 사봤죠. 근데 그 카드 아주머니가 저한테 붙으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한테 카드 하라고, 어, 그, 뭐, 어디 가면 포인트 다 쓸 수 있다고 적립돼서, 그, 근데 어디 가면 어디 가면 어디 가면 하는데 어, 저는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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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일이 없는데요. 그렇게 어, 안 한다고 했어요. 근데 음, 끝까지 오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마트에서 나와서 그 이마트 바깥 안쪽에 있는 건데 그 빵가게가 따로 있어요. 계산대 밖으로. 그래가지고 그쪽에 가는데 또 따라오셔가지고 그 뭐 자동차 어, 뭐 자동차 얘기도 하셨던 것 같아요. 차 없어요? 그래 그랬죠. 그래 그러 그러고 나서 어, 또 아무튼 빵을 제일 저렴한 것 중에서 두 개가 있었어요. 하나는 깨찰빵 종류고 그건 쫄깃쫄깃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질겨가지고 못 먹어요. 쫄깃한 거는. 그래가지고 아 그럼 부드러운 거 약간 페스트리 같은 거 그 그, 그, 그걸로 달라고 했죠. 어, 그래서 그거를 사가지고 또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타야 되는데, 음, 그 카드 아주머니께서 뭐지? 또 뭐, 뭐 결혼 안 했냐고 막 물어보시는 거예요. 결혼 안 했어요? 그랬죠. 그랬더니 어, 되게 저를 불쌍하게 보시면서 어, 막 그러, 그러시는 거예요. 아, 근데 아, 백수 불쌍하게 보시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저는 그 올해하고 내년까지만 어, 쉴 거고 그 다음 또 알바 할 거니까 어, 먹고 살기는 하니까 어, 제발 불쌍하게는 보지 마세요. <laughs> 아이고. 여기가 완전 그림판이야, 그림판. 지나가던 요정 영혼 친구들이 여기다가 자신의 모습을 딱 그림을 순간적으로 그려놓고 어, 이따가 또 다음에 보면 또 다르고. 응. 핸드폰으로 보면은 물론 눈으로 봐도 그렇지만요. 음. 그나저나 저 볼펜 진짜 제가 저기다 놓고 어, 까먹은 걸까 몇 번을 생각을 해봤는데 어, 기억이 없어요. 음, 뭐지?